즐거운 금요일에 즐거운 Sound Square, 세상의 모든 소리 뮤직플러그입니다. 여러분은 다큐멘터리나 시사 보도 방송 많이 보시나요? 다큐멘터리 방송은 볼 때마다 유독 긴장감이 느껴지는데요. 물론 실제 사건이라는 사실에서도 그렇지만 저는 이 음악들도 한몫을 한다고 생각해요. 오늘 사운드 스퀘어에서는 다큐멘터리와 시사 보도 방송에 어울리는 음악들로 준비했습니다. 첫 곡은 NASH Regular의 Door Without a Key. 의문의 사건을 설명하는 데 어울리는 곡입니다. 의문의 사건은 꼭 밝혀졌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덮으려는 사람이나 발뺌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화가 납니다. 세상에 좋은 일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갈수록 그러기는 어려운 걸까 하는 생각에 씁쓸하기도 하고요. 이번 곡은 시간 싸움을 다루는 내용에 잘 어울릴 곡입니다. Vincent Pedulla의 Cluster Bomb. 사실을 다룬 방송을 보다 보면 사실이라는 생각에 더 집중하게 되고 화도 많이 나더라고요. 진실을 밝히려 밤낮 없이 바삐 애쓰는 분들에게는 시간도 조금은 기다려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역시 한시라도 빨리 도와주는 것은 기본이고요. 이번 곡은 음산한 느낌의 곡입니다. Dan Morrissey의 Frozen.
마치 잠적조사나 취조실에서 취조할 때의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드라마도 현실도 정작 죄를 뉘우쳐야 할 이들은 어지간해서는 자신의 죄를 쉽게 인정하지 않는데요. 우리 모두의 바람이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루빨리 속 시원하게 정의가 이기는 모습을 보는 것 아닐까요? 오늘의 마지막 곡은 이런 긴박하고 심각한 상황에서도 옳은 것을 위해 나아가는 느낌의 곡입니다. Michael Peters의 Earth Rise. 요즘 방송을 보면 어떤 방송을 보더라도 장미대선을 주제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십구 대 대통령 선거날도 어느덧 닷새 남았네요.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거 당일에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투표하지 못하더라도 오월 사일과 오일에 걸쳐 사전투표가 있으니 잊지 마시고 국민의 소중한 권리를 위하여 꼭 투표하세요. 오늘 사운드 스퀘어에서 들려드린 곡들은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담은 뮤직플러그 홈페이지 뮤직플러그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도 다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사운드 스퀘어 아흔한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행복한 어린이날 잘 보내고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만나요.